들어가서 스트레칭 하고 가겠습니다. 아, 살짝 졸린데 잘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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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리입니다. 하하. 열두 시 돼야 제가 이제 on duty로 바꿀 수 있는데 지금 미리미리 다 해놓으려고요. 기름도 좀 넣고 밥도 좀 먹고 그리고 가려고 좀 미리 준비 중입니다. 일단은 기름을 먼저 넣고 안에 뭐 파는 거 있으면 간단하게 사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옷도 좀 갈아입어야 되는데 아유, 귀찮네요 오늘은. 그냥 이, 이게 잠옷이에요. 잠옷. 잠옷 입고 그냥 가겠습니다. 가서 세수하고 그리고 가려고요. 그리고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에는 나가서 확인하고 왔어요. 뒤에 빼도 괜찮아요. 마침 제가 여기가 기름값이 싼 줄은 모르고 주차를 했거든요. 일단 오늘 여기서 하루를 묵었는데 여기가 기름값이 싸더라고요. 그래도 다른 데에 비해서 삼 불 구십 전 정도 돼요. 다른 데는 다 사 불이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기름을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이짜. 서브웨이가 있더라고요, 여기에. 그래서 서브웨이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젤리 하나 샀어요. 웰치스 젤리 다 아시죠? 웰치스 젤리. 열 시간 동안 또 달려야 되니까요. 냅킨 좀 챙겨오고 몬스터도 하나 먹으려고요. 이렇게 먹을 거를 준비해 놨습니다.
보시면 이제 다 리셋이 시작됐죠? Total shift 열네 시간에서 지금 일 분 제가 시작했기 때문에 일 분이 내려간 거예요. 여기 사이클이 제가 칠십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제 열여섯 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오늘 한 열 시간에서 열한 시간 쓰면 다섯 시간 남잖아요. 근데 내일로 바뀌면서 일주일 전에 제가 덜 쓴 거하고 합쳐질 거예요. 그래서 일요일 날 메릴랜드로 내려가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이 서브웨이를 반으로 잘라달라는 얘기를 안 해가지고, 어? 그래도 반이 안에는 잘려 있어요. 포장을 따로 해달라고 해야 되는데 포장을 따로 안 해가지고 제가 지금 짜, 잘라서 포장을 따로 해야 돼요. 자, 됐어요. 먹으면서 운전하는 게 좋잖아요. 덜 졸리고 준비를 하는 거예요. 먹으면서 가려고. 자, 이렇게 딱 준비해 놓고 요거는 넣어놓고 이따가 배고플 때 또 먹겠습니다. 갈 길이 멀어요. 갈 길이 멀어요. 맛있겠죠? 네. 자, 이제 일 분 남았어요. On duty에서 십사 분 지났어요. 비구름 한번 볼까요? 어디로 갔는지. 비구름을 보시면 어휴, 많이 올라가 있네. 제가 있는 곳이 허바드, 오하이오잖아요. 야, 계속 비를 맞으면서 가겠네요. 비가 주룩주룩 오는 허바드입니다. 허바드. 하바드 아니고요. 허바드 하면 또 생각나는 데가 있죠. 텍사스의 그 허바드 Lake. 달라스 들어갈 때 있는 허바드 호수. 거기하고 이름이 똑같은 것 같아요. 갑자기 오백육십 마일로 늘어났어요. 왜? 가다가 삼십 분은 휴식을 해야 돼요.
자, 이제 펜실베니아 들어가고 뉴욕 들어가고 커네티컷 들어가고 로드아일랜드로 가는 겁니다. 기름도 다시 만땅, 디이에프도 만땅. 볼보이는 배부릅니다. 이제 제 배를 채울게요. 서브웨이 먹으면서 갈게요. 좌회전해야 되네. 네, 현재 시각은 두 시 십팔 분이에요. 운전 시작한 지 두 시간 지났어요. 보시는 것처럼 계속 비가 오고 있고요. 펜실베니아입니다. 펜실베니아로 들어왔어요. 지금 여기 두 시간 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는 동네 이름은 우드랜드입니다. 우드랜드. 그러니까 여기, 여기 펜실베니아는 뭐 여기를 비롯해서 아무튼 운전하기가 좀 힘들어요. 피곤한 운전이 돼요, 여기에 와서 운전을 하면. 왜냐면 길도 직선도 아니고 계속 산, 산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계속 반복이 돼가지고 운전이 좀 불편합니다. 네, 지금 여기 펜실베니아에서 유명한 강이 있잖아요. 서스코해나 강이라는 강을 건넜어요. 어, 이 강 건너면은 그래도 좀 동쪽으로 많이 온 거예요. 럽스. 네, 뉴저지주에 들어왔어요. 경찰차가 빨리 가고 있어요. 뉴저지주입니다. 뉴저지 먼저 들어오네요. 현재 시각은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이고요. 차가 많아졌어요. 확실히. 토요일 새벽인데도 차들이 많네요. 오, 이제 허드슨, 허드슨 강 건너러 갈 거예요. 좀 어디 가서 <laughs> 쉬어야겠어요. 궁뎅이가 너무 아프네요. 지금 몇 시간 운전한 거야? 다섯 시간 반을 운전을 했네요. 다섯 시간 반 동안 운전해서 왔습니다. 계속 비가 와가지고 군데군데 그 freezing rain도 오고 그랬어요. 제설차들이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다섯 시간 반 동안 운전해서 뉴저지주까지 들어왔습니다. 이제 곧 뉴욕으로 건너갈게요. 네, 여섯 시 삼십칠 분입니다. 삼월 이일이죠. 예, 삼월 이일 여섯 시 삼십칠 분. 날이 밝았어요. 날도 밝고 제 마음도 밝아지고 있어요. 허드슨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허드슨강 다 아시죠? 맨하탄 허드슨강 하면 유명하잖아요, 그죠? 얼마 전에, 벌써 작년이 됐어요. 이 강 건너가면서 허드슨강 얘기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그게 작년이네요. 그리고 벌써 이천이십사 년이 삼월달이 됐고요. 정말 빨리빨리 지나갑니다. 허드슨강 건너면 뉴욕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다리 공사할 때가, 공사할 때도 옆으로 많이 지나갔었거든요, 이 다리. 벌써 이게 다 완공이 돼서 이 다리 위로 이렇게 다니고 있네요. 이제 구십오 번 만날 거고요. 구십오 번 만나면 첫 번째 나오는 휴게소에서 삼십 분 휴식하고 가야 돼요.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삼십 분 휴식하고 다시 출발해서 가다가 창고 들어가기 전에 무게 한번 재야 되고요. 그러면 열 시에 딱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시간을 잘 맞춰서.
네, 동쪽 끝에 도달했습니다. 대륙횡단 땡 구십오 번 이제 만나는 거예요. 아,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구십오 번이에요. 이제 이게 구십오 번 북쪽 방면입니다. 야, 운전들 막 하네요. 그쪽으로 돌아. 이제 휴게소 나오면은 삼십 분 쉬었다 가겠습니다. 서비스 플라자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유료 고속도로들 turnpike, 그리고 여기 그 뉴욕 뉴저지 turnpike, 뭐 커네티컷 turnpike라고 하나 여기도 그럼?
아무튼 이 유료 고속도로들에는 서비스 플라자가 있어요. 왜냐하면 서비스가 제공되니까 그런가 봐요. 네, 서비스 플라자 앞에 승용차들 주유하는 곳 풍경이고요. 오래전에 제가 한번 이 우리 미국의 고속도로 휴게소 맛집 제가 소개시켜드렸죠, 한번. 예. 여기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 화장실이고, 오, 네. 안마 의자도 있고요. 미국 최고의 맛집 맥도날드가 있어요. <laughs> 그리고 스바로, 서브웨이, 던킨도너츠. 여기는 맞네, 뭐가? 그쵸? 오, 어, 치폴레도 있네, 여긴. 치폴레하고 파네라 브레드 있고. 야, 치폴레. 제가 서브웨이만 없으면은 치폴레 먹을 텐데. 뭐야, 이거? 에어팟을 여기서 팔아요? 애플 건가? Third generation이 나왔나 보네. 우리 딸 갖고 싶어 하겠네, 이거. 아, 우리 딸도 지금 뭐 면허, 면허증 딴다고 연수 받으러 다니던데. 야, 많이 컸어요. 이건 뭐야? 이걸 어떻게 뽑는 거지? Push and hold the button to extend the scissor. 아, 가위가 어디 있나 보네. 아, 저게 가위네, 저게. <laughs> 저거요. 저거를 내려가지고 잘라가지고. 아, 참. 요새는 이게 얼마나 안 떨어지면은 물건이 하나밖에 없어. 어, 올타운. 여기다 라면 기계 같은 거 하나 갖다 놓으면 좋은데 말이죠, 그죠? 여기 딱 저 자리에 라면 기계를 여기다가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딱 끓여놓으면 그냥 갖다 놓으면 좋은 비즈니스가 될 것 같은데. 자, 볼일 보고 나가겠습니다. 이상 고속도로 맛집 소개시켜드렸어요. 아직도 한 십오 분, 십오 분 시간 더 있어요. 들어가서 스트레칭 하고 가겠습니다. 아, 살짝 졸린데 잘까? 아, 한 십 분 잤어요. 십 분 정도 잤습니다. 오, 싸만코. 싸만코 다 아시죠? 싸만코 하나 먹으면서 가겠습니다.
자, 또 달려보자고요. 네, 다 왔습니다. 도착했어요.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크랜스톤이라는 동네예요. 크랜스톤. 지난번에 여기 왔었어요. 다들 아시죠? <laughs> 지난번에 여기 와서 여기 창고에다가 트럭 세워놓고 그때도 토요일 밤이었을 거예요. 일요일 밤이었나? 제가 그 저기 가서 로드 아일랜드 그 프로비던스인가? 뉴포트, 뉴포트 다운타운에 가서 혼자서 식당에 가서 맛집이라고 그러면서 가서 밥 먹었잖아요. 그 굴하고 해산물 요리하고 맥주 맛있었는데 지금도 오늘도 거기 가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아, 열 시 일 분 됐네요. 여기 왼쪽입니다. 어? 여기 아닌가? 아, 오른쪽이구나. <laughs> 왼쪽으로 생각했지 왜? 저쪽으로 돌아오래요. 후, 다들 기다리고 있네요. 예, 오늘 같이 일한 션이에요, 션. 예, he has accent, England, England accent 있어가지고 예, 영어를 재밌게 잘했어요.
<laughs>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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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oming from Boston, right? You said?
Uh, Providence.
Of Providence, but you have Boston accent.
Yeah. Yeah, Rhode Island people have Boston accents.
Okay. Rhode Island?
Yeah.
Okay. 예, 여기 로드 아일랜드 people들은 잉글랜드 액센트가 있대요. Thank you, thank you, Sean. See you next time, okay?
No problem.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Alright, thank you. 예, 오늘 저하고 같이 일한 친구인데요. 굉장히 착해요. 너무 착해가지고 예. 돈 많이 줬어요. 그냥 담요까지 싹 다 해서 트레일러 안에를 싹 깨끗이 정리해 줬어요. 그래서 제가 그 침대 하나가 부셔 먹었어요. 누군가가. 제가 볼 때는 이 안에서 부닥 부신 것 같은데 이걸 제가 좀 수리하느라고 다 고쳐놨어요. 자, 일단은 트럭을 트럭을 옮겨 대고 그냥 아무데나 대고 있으래요. 그래서 트럭을 옮겨 댄 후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대려고요. 대고 밥 먹으러 가자고요. 샤워하러 가려고 우버를 불렀어요.
볼보이는 여기 세워져 있고요. 어, 샤워하고 올게. 네, 깔끔하게 샤워했어요. <laughs> 플래닛 피트니스에서 깔끔하게 샤워를 했습니다. 우버 타고 왔어요. 여기까지. 우버가 팁까지 줘가지고 십 불 냈어요. 되게 멀지 않거든요. 여기서 일 점 삼 마일밖에 안 되는데 걸어올 수는 없어요. 너무 멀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우버를 타고 왔고요. 여기 모레 여기에 식당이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서 밥을 먹고 가야겠어요. 수-, 해산물 먹는 데까지 가려면 너무 멀어가지고 오늘은 여기 일본식 집이 있더라고요. 스시 가게가. 가서 라면이나 하나 먹을까 보자고요. 이름은 멋지더라고요. 고시? 고시인가? 고시 무슨 스시 가게인데요. 막 이것저것 다 해요. 막 중국 음식까지. 보시는 것처럼 윙도 팔고 chicken fried rice도 있고 seafood 라멘도 있고. 일단 들어가서 보자고요. 중국 음식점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나왔어요. 아, 트럭으로 그냥 돌아왔어요. 그 중국집에서 또 다른 식당까지 가려고 하니까 너무 멀더라고요. 그리고 몸이 피곤해가지고 안 되겠어요. 밥 먹고 자겠습니다. <coughs> 괜히 무리하지 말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햇반하고 그냥 카레 데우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먹고 일찍 먹고 자서 새벽에 또 일찍 일어나야 돼요. 지금이 네 시 사십육 분이거든요. 그래서 샤워는 했고 일단 자고 새벽 한 두 시? 두 시부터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갈게요.